모든 현장에서 민주당과 연대하는 진보정당 지지 철회 운동에 나섭시다. 진보당과 녹색정의당은 자본가들의 손을 잡고 노동자 계급의 지지를 구걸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월 십삼일 진보당은 민주당과 함께 위성정당을 창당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본가 정당과 함께 당을 만들고 강령과 공약을 만들고 후보를 세워 노동자 민중의 지지를 구걸하겠다는 것입니다. 진보당의 이런 행보는 예견되어 왔습니다. 작년 사월 전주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진보당은 고맙습니다 민주당이란 슬로건을 걸었고 당선 이후로도 민주당과의 연대를 노골적으로 표명해왔습니다. 더욱 참담한 것은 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민주노총 조합원 신분으로 민주노총 후보 자격으로 당선되었다는 것이고 민주노총은 어떤 제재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월 십칠일 녹색정의당은 민주당 주도 위성정당에는 불참을 결정했으나 민주당과의 정책연합 및 지역구 후보 연대 등을 폭넓게 추진한다고 결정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위성정당에 불참하겠다면서도 민주당과 함께 정책을 만들고 지역구 후보를 세우겠다는 것은 결국 민주당과 연대하겠다는 입장일 뿐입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 진보당과 녹색정의당이 민주당과 연대하는 명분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윤석열 정권이 노동자 민중을 탄압하는 자본가 정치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본가 정치 세력을 심판하기 위해 또 다른 자본가 정치 세력과 연대한다는 결정이 가당키나 합니까? 심지어 숱한 반노동 공세와 실정으로 윤석열 정권을 만든 일 등 공신이 바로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와 전혀 다르지 않은 자본가 정치 세력일 뿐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건설노조 탄압을 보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건설노조가 조합원 채용을 강요해왔다면서 건설현장 불법행위 근절 태스크포스를 출범시켜 건설노조 탄압을 시작한 것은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건폭몰이는 이를 이어받은 것입니다. 화물 노동자 탄압은 어떠합니까? 민주당은 압도적 국회 다수당으로서 얼마든지 안전운임제를 상시화할 수 있었지만 여당 시절에도 야당이 된 후에도 그리고 화물연대 파업 와중에도 화주 자본가들의 편에서 윤석열 정권의 노동 탄압을 부추겼습니다. 자본가 정치 세력과의 연대는 계급투쟁의 무덤입니다. 이를 용인하지 않기 위한 연대 행동은 노동자 계급의 정치 세력화를 위해 분투해온 모든 이들의 의무입니다. 다음 요구를 가지고 함께 행동합시다. 첫째, 민주노총을 비롯한 모든 산별연맹, 지역본부, 단위노조는 진보당과 녹색정의당 지지 철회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불과 오 개월 전 민주노총은 노동자 직접정치, 광장정치를 통한 노동자 정치 세력화, 친자본 보수 양당 지지를 위한 조직적 결정 금지는 물론 전현직 간부의 친자본 보수 양당 지지행위 금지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과 연대는 노동자 정치 세력화를 쓰레기통에 처박는 행위입니다. 진보당과 녹색정의당의 행보는 민주노총 정치 총선 방침에 대한 노골적인 위반입니다. 둘째, 삼월 민주노총 대의원대회에서 민주당 주도 위성정당 창당과 후보 정책연대 방침에 동참한 모든 정당과 후보에 대한 지지 철회를 요구하는 연대 행동을 조직합시다. 쓰레기통에 처박힌 노동자 정치 세력화를 현장에서부터 다시 구축합시다. 투쟁!